언젠가부터 차원의 틈이 열려 다양한 종족들이 인간 사회로 흘러들어오기 시작했다. 인간들은 다양한 능력과 힘을 가진 이종족들을 두려워했다. 그러한 상황을 잠재우기 위해 그린컴퍼니의 총수가 목소리를 높였고 갈 곳 없는 이종족들을 걷어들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종족과 대립하고 있던 일부 인간들은 그것을 반대했다. 그들은 이 도시의 이면에서 그린컴퍼니 행보를 방해하며 자신 스스로를 혁명파라 지칭했다. 그리고 나는 그런 그린컴퍼니에서 일을 하고 있는 엘프 김그린. 목표, 제거 대상의 정보를 파악해야 한다. 해킹 도구를 이용해 정보를 수집하자. 저놈인가? 들키지 않고 정보를 수집하자. 마침 내게 조직에서 가져온 해킹 도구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정보를 한번 수집해 봅시다. 됐다. 해킹 완료. 해킹에 성공했다. 이제 수집된 정보를 가지고 조직으로 돌아가자. 쇼. 녹은 조직 내부 총수실.